자, 전자출결 시작할게요. 자, 오늘 수업은 도전. 뭔가를 시작할 때, 뭔가를 도전할 때 항상 어려움을 느끼고 두려움을 느끼게 될 텐데, 하지만 인간들은 다 이런 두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낼 힘을 갖고 있습니다. 항상 어려움을 느끼고 두려움을 느끼게 될 텐데, 이런 두려움을 느끼는 건 인간의 당연한 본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
괜찮아요?
아, 망했어.
자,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도전이라는 주제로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로 했었죠.
아, 망했어. 아, 내가 왜 그랬을까? 아.
자, 그러면 이제 조편성 띄울 테니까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.
어, 맞다. 조편성. 나 몇 초지? 헐, 대박. 동우 선배랑 같은 조네. 동우 선배가 발표하면 진짜 멋있겠다.
자, 발표자는 제비뽑기 만들었으니까 나와서 한 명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.
발표자? 아, 발표만은 절대 안 돼.
안녕하십시오.
나로 말할 것 같으면 초특급 소심쟁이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로 전학 오게 된
자기 이름도 까먹었나 봐.
남들 앞에 서면 얼굴이 창백해지고 식은땀이 줄줄 나고.
이지은입니다.
아, 내 이름도 까먹는다. 이런 내가 동우 선배 앞에서 발표까지 하면. 아, 왜 하필 발표자냐고!
새로 고침을 누르면 내가 원하는 대로 바뀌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?
자기 이름도 까먹었나 봐.
도전이라. 그래! 내가 바뀌는 수밖에 없어. 과거는 과거일 뿐 새로 시작해보는 거야. 이지은 아자아자 화이팅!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